좌측에 계신 분들께서도
물론 YG 양군, 우리 양군이었죠. <laughs> 양군이 성공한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뿌듯하기도 하고 너무 기쁜 마음이에요. 제 예전에 같이 함께 활동했던 그 영광을 함께했던 동료들이 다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공교롭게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요. 뭐 이상한 기사들도 좀 많이 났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. 그에 대해서 가수들이 사실은 최근에 알았지만 하루에도 막 여러 많은 가수들이 쏟아져 나오는 기 때문에 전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<laughs>